오케이.
보여주세요.
32.7.
와.
32.7 바닥 찍고 왔어.
신나브로님 바닥 접수 완료.
처음으로 바닥을 찍으셨는데
정말 그때 얼떨결에 제가 찍고 와가지고 버디픽 강사님들이 진짜 최고예요.
오케이.
아우, 죽을 뻔했네.
바닥 갔다 왔어? 저 솔직히 인터뷰하겠습니다. 우리 신나브로님이 갔다 오고 나서 경쟁심 느꼈다 아니다?
당연히 저는 그런 경우가 있었습니다. <laughs> 짜릿하고요. 뭔가 열이 막 지금 도는 느낌이에요.
축하드립니다. 4레벨 기준 통과했네요.
이렇게 찍고 왔어요.
33.3이구나. 오.
바닥 접수 완료. 어려웠던 게 뭐예요?
입안에 공기가 없다 보니까 프리 폴
아, 와우.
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숨이 부족하다는 초코병인.
저희 오늘 한우인가요?
오늘 한우라고 말씀하셨어요.
진짜.
불고기 먹어 괜찮습니다.
진짜 천천히 올라오시네.
근데 저 정도 오면은 몸이 뜨는데?
사진 작가님들 계시니까.
가르침을 주세요.
그냥 이러고 쓰면 돼요?
네, 그냥 여기 있으면 될 것 같아요.
아, 이런 데도 있구나.
이제 본격적으로 다리 길게 찍어주세요. 네.
또 빠지면 섭섭한 인터뷰. 혹시 가실 때 또 운전하시나요?
오늘 다들 기록도 잘 찍으시고 저도 열심히 운전 잘해서 무사히 복귀하는 게 오늘 목적입니다.
가시고.
가십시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오늘 기록 달성하신 네 분이 뿜빠이 하십시오. 커피까지 쏘는 겁니다. 알았죠? 와! 버디터 너도 포함이야.
와!
이제 앉으실까요?
<laughs> 아까 나그님이 그러더라고. 오늘 어떻게든 따야 PB빵 비용이 부담이 덜 될 것 같다고.
다 노린 겁니다.
전 저 혼자 사도 될 거예요. 전 바닥 찍고 올라오면 울 것 같아요.
<laughs>
카페인 중독, 저기 카페인 중독 있거든요. 주문해서 포장으로 해서 가져오게. 지금 주문해놓고.
다 찍으셨나요?
네, 지금도 찍고 있어요.
잘 나오네요.
어쩔 뻔했어. 널 믿고 운전대를 맡겨도 되지?
저는 잘 못 믿겠습니다.
이러기 아까 전하고 다르잖아.
자, 안전벨트 매시고 같이 가시죠. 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
고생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이 정도 운전해야죠. 무적 버퍼 좀 끌게요.
네, 알겠습니다.
안녕.
조심히 가세요.
제가 좀 감기에 걸린 것 같아가지고요.
아, 그래요?
네.
오늘 하루도 알찼네요, 저희.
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라는 거죠. 장비까지 정리하면 진짜 끝! 오늘의 일과는 여기서 마무리를 지을까요? 과연? <laughs> 마지막 영상 관리까지 한다는 거. 넣어서 넣어서 핀을 씻까 씻까 핀을 하나같이 씻까 씻까.
넣어서 넣어서 핀을 씻까 씻까 핀을 하나같이 씻까 씻까.